수원이 끝나지만 또 시작되는 곳, 수원의 남쪽입니다. 허허로운 이 풍경의 뒤로는 군공항이 수원의 가장 끝단까지 이어져 있어 평범한 사람이 머무를 수 있는 사실상 수원의 가장 남쪽 끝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멀리 검은 빌딩은 수원의 동쪽 끝인 영통즈음 같습니다. 큰 산은 수원의 북쪽 끝 광교산이고요. 낮은 산은 수원의 명산 행궁동 팔달산입니다. 축만제가 있는 여기산. 저 너머 아파트의 숲인 고색동을 넘어서면 수원은 끝이 나고 화성이 서쪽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퍼져나가는 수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이곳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폐선이 된 수인선의 옛 철로 위에 만들어진 수인선 옛길입니다. 수원은 폐선이 된 두 철길이 시작되고 또 끝나는 곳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을 뼛속까지 뽑아 수탈했던 일본의 제국주의자들은 맛 좋고 질 좋은 여주의 쌀과 서해안의 소금을 일본으로 강탈하기 위해 동쪽에서부터 여주와 수원으로, 그리고 서쪽으로 계속해서 수원에서 인천까지 우리의 강산 위에 칼로 쭉 긋듯 철로를 긋게 되는데요. 그 철로가 바로 수여선과 수인선입니다. 태생이 우리 민족의 능욕이었던 이 두 선로가 이후에 그 위에 고단했던 우리 어르신네들이 삶과 세월이 얹혀져서 애잔한 추억이 되어버린 수인선과 수여선. 두 길은 폐선 이후 점점이 떨어진 흔적과 흔적으로만 겨우 남아있는데요. 그 시작은 저 멀리 물탑이 보이는 우리 수원역입니다. 수원역에는 아직까지 증기기관차 시대의 유적인 물탑이 두 개 남아 있습니다. 흰 탑은 과거 경부선용, 그리고 붉은 벽돌탑이 수인선과 수여선의 물탑입니다. 인터넷 검색어 급수탑이라고 치면 이제는 얼마 남아있지 않은 전국 철도역의 급수탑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 보임새의 예쁨과 만듦새가 우리 수원역의 두 물탑이 단연 으뜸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의 흔적은 물탑의 남쪽, 세류동의 수인선 세류공원이라는 이름으로 남아있습니다. 수원역에서 출발한 수인선은 이 길을 따라 수원을 출발했고요. 이 가로수길의 끝즈음에서 수여선이 갈라져 나왔다고 합니다. 이곳은 인계동 재개발 지역, 수원에 남아있는 수여선의 마지막으로 희미한 윤곽입니다. 저 붉은 벽돌의 너머로부터 협궤 열차는 들어와서 저쪽으로 여주를 향해 나갔다고 하나 봅니다. 재개발이 시작되면 수여선은 이제 수원에선 그 자취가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될 테지요. 수여선을 갈리어낸 수인선은 공원의 끝에서 다시 십 차선의 대로를 뛰어넘어서야 비로소 수인선다운 첫 흔적을 나타냅니다. 옛 수인선은 이 층의 형태로 지금의 경부선 철로를 허공으로 뛰어넘어 벌판 위의 저 길을 따라 인천으로 향했습니다. 길 곁으로 난 공군기지는 활주로가 있는 비행장이기에 대평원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거대한 평지인데요. 오산과 평택이 거대한 공간의 남쪽 끝을 아스라이 버텨막고 있는 이곳은 광활한 공간이 주는 공활함을 망망한 시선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전망을 주는 곳입니다. 오래전 전주에 내려갔을 때 만난 이십 대 갓 초반의 영화인 한 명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의 친구들은 좁은 공간들에서 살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만드는 영상의 공간감은 좁다고요. 그 좁은 공간감이 자신은 답답하다고 했습니다. 환경이 사람의 정서를 만들어내는 한 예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직은 앳된 청년의 말이었기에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아직까지도 이런 공간을 볼 때마다 떠오르는 말입니다. 공군기지는 이제 경기도 화성으로의 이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곧 거대한 공사장이 된 뒤 새로운 도시가 태어나겠지요. 광활한 공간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 호방하고 호기로운 공간이 곧 사라진다고 하니 그저 아쉬울 뿐입니다. 도시의 변두리인 이곳엔 도시가 밀어낸 것들이 이렇게 밀려나와 서로 허허롭게 어울리고 있습니다. 밀려남을 당해도 스스로 행복하면 된 거겠지요. 이 강아지도 그러기를 깊이 바랄 뿐입니다. 물론 저한테 친절하진 않았지만요. 길 끝엔 서호천. 여기산 아래 서호에서 흘러나온 서호천엔 이렇게 비교적 온전한 형태로 자리 잡은 수인선의 첫 철교가 평범한 다리로 살아남아 이렇게 두 번째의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탄흔 같습니다. 아마도 한국전쟁의 흔적일 테지요. 길은 또 다른 길을 건너고 이 흔적의 길은 여느 도시 변두리의 그저 그런 풍경 속에서 이렇게 길을 끝냅니다. 끊어진 길의 다시 서쪽 멀리 봄이면 벚꽃길로 아름다운 황구지천입니다.
황구지천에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주 완전한 형태로 남아있는 수인선의 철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무참히 잘린 콘크리트 다리만 남아 천변 옆에 잔해로 놓여 있습니다. 황구지천, 수인선 철교란 검색어로 인터넷을 뒤져보면 알 수 있는데요. 저 잔해들은 봄이면 흐드러지는 벚꽃과 무척 아름답게 어우러진 철교였습니다. 그로테스크한 고철가게를 옆에 둔 서호천의 철교보다 훨씬이요. 그런데 왜? 다리로 통행하기에 쓸모가 없어졌다고 생각돼서인가요? 잘은 모르겠습니다. 작은 화분에 심겨진 노란 수선화, 바람이 통하는 밝은 창틈에 걸어놓은 색유리로 된 풍경이나 책장 위에 일부러 놓아둔 할아버지께서 쓰셨던 기계식 손목시계, 우리가 사는 집의 빈 공간을 메꾸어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소품들. 제가 보기엔 황구지천의 철교는 그대로 깨끗이 다듬어만 주면 실개천과 벚꽃들과 어우러져 계절의 명물로 우리 수원의 아름다운 소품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모습으로 이제 마지막에 다다른 듯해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황구지천을 지나 계속 서쪽으로 재개발 지역입니다. 옆은 이렇게 아파트들이고요. 가운데의 옛집은 수인선과 함께해온 집들일 테지요. 이 집은 은행나무와 함께 계절마다 정말 예뻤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젠 영원한 사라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곳은 어떻게 변할까요? 세상의 모든 것들이 온전한 모습으로 영원할 순 없겠지요. 사라지는 것들을 디디고 올려지는 새로운 것들 또한 스스로는 충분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곳의 아쉬움만큼이나 새로 있을 이곳이 의미 깊고 즐거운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설마 이곳이 아직까지도 남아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수인선의 수원에서의 마지막 자취. 수인선의 유일한 터널 구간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화산터널입니다. 인터넷상으론 가장 마지막으로 올려진 사진이 이천십사 년도 즈음. 이제 누가 또 더 이 터널을 찍으러 올까요? 어쩌면 이 영상이 화산터널의 가장 마지막 영상 기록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콘크리트 거푸집의 흔적. 일제시대에 만들어졌으니 당시의 일본 놈들과 또 그놈들의 앞잡이들에게 끌려온 우리의 어르신들께서 최소한의 노임은커녕 기초적인 음식물조차 제공받지 못한 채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한 장씩 한 장씩 덧댄 나무판의 흔적이겠죠. 앞의 자는 서, 끝의 자는 기, 가운데 자는 명 같습니다. 이분이 언제 써놓으신 걸까요? 살아계신다면 어디에서 무엇 하고 계실까요? 야, 제 친형님의 이름 마지막도 기자이신데 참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 화산터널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 궁금합니다. 이대로 남겨질까요? 무너뜨려져 메꿔질까요? 아니면 온전한 모습으로 그대로 땅속으로 만일 묻혀버린다면 이 모든 온전한 자취들이 그대로 아주 영원히 빛과 단절된 채 매장당해 버리는 것 같아서 생각할수록 너무 마음이 무겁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언젠간 이러한 막막한 순간에 직면하게 되겠지요. 화산터널의 마지막 모습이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멀리 희미한 점, 화산터널의 반대편 출구입니다. 저 빛으로 나가면 더 이상 우리 수원이 아닌 경기도의 화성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저 끝의 모습이 별로 궁금하지도 않고 또 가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이곳에서 슈팅을 끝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수원 사람이니까요. <laughs> 네, 여기까지 제가 알고 있는 수원에 남아있는 수인선과 수여선의 흔적이었습니다.